네, 안녕하세요. 금빛풍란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상품은요, 회원분의 상품입니다. 위탁 상품. 시중가보다 좀 저렴하게 이렇게 데려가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잘 보시고요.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10분입니다. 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으시면요, 캡처를 해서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은요, 더 소통이 좀 빠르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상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상품 취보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녹대비가 굉장히 좋은 취보입니다. 취보 30만원입니다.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이렇게 내놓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히 보시고요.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1번 취보입니다. 두 번째 상품 관백입니다. 관백. 자, 모촉 이렇게 보시고요. 자, 자촉도 무늬가 자, 이렇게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상품 관백입니다. 관백 50만원입니다. 자, 다음 상품은 금갑복륜입니다. 금갑복륜으로 이렇게 이름표 써 있는데요. 금갑복륜입니다. 자, 자촉 4개, 모촉 하나, 총 5촉입니다. 자, 금 발현 너무 예쁘고요. 자, 뿌리 상태도 건강합니다. 금갑복륜 25만원입니다. 자, 캡처를 해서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요, 소통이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다음 상품은 관악입니다. 관악 50만원이고요. 자, 자촉들이 영속성이 굉장히 지금 이렇게 좋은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자촉도 금 발현이 너무 멋지게 들었습니다. 관악입니다. 관악 자촉이 3개, 모촉 하나, 4촉입니다. 관악 40만원입니다. 아니, 50만원입니다. 50만원 관악입니다. 시중가보다 좀 저렴하게 회원님이 지금 내놓은 가격이라서요. 자, 좋은 가격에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악이었습니다. 다음은 대광환호입니다. 대광환호 25만원이고요. 자, 안토시안이 참 예쁘죠? 안토시안도 이렇게 올라 있고요. 자촉도 무늬가 굉장히 좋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촉 2개, 모촉 하나, 안토시안이 너무 예쁘죠? 자, 대광환호 25만원입니다.
다음 상품은 자옥입니다. 자옥 35만원입니다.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이렇게 가격 책정을 또 하셨어요. 그러니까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잘 눈여겨보세요. 자, 자옥입니다. 무게 얘를 가지고 있는 자옥입니다. 자촉이 꽤 큰 자촉이 지금 두 개 이렇게 있고요. 모촉 하나. 자, 시중가보다 좀 저렴하죠. 자, 이렇게 뿌리도 확인하시고요. 자옥 35만원입니다. 자옥 무게 얘를 가진 자옥이었습니다. 자, 다음 상품은 광풍입니다. 광풍 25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축에 목도 아주 선명하고 예쁩니다. 뿌리 감상하시고요. 자, 이렇게 광풍입니다. 광풍 뿌리가 굉장히 두껍죠? 굵죠? 자, 광풍 25만원입니다. 제가 중간중간 말씀을 드리는데요. 사진을 캡처를 해서 보내주시면은 더 소통이 빠를 것 같습니다. 자, 광풍입니다. 다음 상품은 양귀희입니다. 양귀희도 참 아름답고 멋진 그런 상품이죠. 자, 양귀희입니다. 자, 뿌리도 천근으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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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습니다. 양귀희 30만원입니다. 자, 양귀희였습니다. 다음 상품은 천평입니다. 천평 90만원에 이렇게 가격 책정을 하셨고요. 자, 시중가보다 많이 저렴합니다. 자, 천평입니다. 자, 자촉 두 개 있고요. 모촉 하나, 세 촉입니다. 천평. 자, 이렇게 세 촉에 천평 90만원에 이렇게 가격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천평 보셨습니다. 자, 마지막 상품 부기전 70만원입니다. 자, 안토시안이 올라서 이렇게 아주 아름답고요. 자촉 앞에 이렇게 있고요. 총 3촉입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요. 자, 부기전 마지막으로 10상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책정이 돼서요. 자, 득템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네, 하나하나 상품들 살펴보시고요. 자, 마음에 드시는 상품 문자로 이렇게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부기전까지 마지막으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